구독자님, 지금 이 순간 딱 삼십 초만 집중해 보세요. 오늘 십이월 칠일 대설 하루, 이 음식 한 가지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올해 내내 꽉 막혀 있던 재물운의 흐름이 완전히 뒤집힐 수 있습니다. 들어오기만 하면 순식간에 빠져나가던 돈. 왜 이렇게 안 돌지? 답답했던 그 이유. 바로 대설의 기운 때문이에요. 근데 놀라운 건 딱 한 가지 음식으로 이 기운을 열 수 있다는 사실 알려드릴게요. 놓치면 올해 마지막 기회 그냥 날리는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살짝 눌러주시고 댓글에 대설 대운 받아갑니다. 한번 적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님, 대설이라고 하면 보통 아, 이제 겨울이 본격적으로 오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죠. 근데 신기하게 이 무렵이 되면 돈이 안 들어온다. 들어오긴커녕 나가는 건 왜 이렇게 많은지. 하는 일도 괜히 툭툭 막히는 느낌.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거예요. 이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니에요. 대설을 기점으로 자연의 기운이 확 내려앉으면서 사람의 흐름, 집안 기운, 돈의 순환가 무거워지고 정체되기 쉬운 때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이날을 아무 생각 없이 지나쳐버리니까 연말 그리고 새해 초반까지 운이 덜 풀리는 거죠. 이쯤이시면 의문이 생기실 거예요. 도대체 대설에 먹는 음식이 재물운이랑 무슨 상관이죠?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은 그 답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대설에는 이 음식 한 가지만 제대로 챙겨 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그냥 따뜻해서 몸에 좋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이 음식을 막혀있던 돈길을 열어주는 상징적인 열쇠로 봐요. 준비도 간단해요. 집에 있는 재료로 금방 먹을 수 있고, 혼자 먹어도 좋지만 가족이랑 같이 먹으면 기운이 훨씬 세집니다. 우리 조상들이 절기마다 이런 풍수 음식을 지켜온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여러분도 오늘 영상만 끝까지 따라오시면 올해 마지막 달, 돈의 흐름을 다시 움직이는 전환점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구독자님, 대설이라는 날을 자세히 들여다본 적 있으세요? 그냥 눈이 많이 내린다는 뜻 정도로 알고 계실 텐데 풍수에서는 이 날을 기운이 완전히 뒤집히는 지점으로 봅니다. 왜냐면 대설은 이십사 절기 중에서도 음의 기운이 가장 무겁게 내려앉는 시기거든요. 자연을 보면 벌써 동물들은 움츠러들고 나무들은 에너지를 뿌리 아래로 깊이 끌어당기고 있어요. 겉으로 보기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지만 안에서는 아주 큰 기운의 이동이 일어나는 때죠. 풍수에서는 이걸 기문이 닫힌다고 표현해요. 말 그대로 기의 문, 흐름의 문이 닫히는 시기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자연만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의 몸, 마음, 집안 공기, 심지어 돈의 흐름까지 같이 영향을 받습니다. 여러분 혹시 십이월 초만 되면 이유 없이 몸이 무겁고 일도 잘 안 풀리고 왜 이렇게 돈이 딱딱 걸리지? 이런 느낌 드신 적 있어요? 이게 다 기문이 닫히는 흐름과 비슷한 방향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옛 사람들도 이걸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중국 북방 지역에서도 대설만 되면 집집마다 뜨끈한 국물 요리를 끓였고 우리나라에서도 따뜻한 양기 음식을 먹으면서 닫힌 기운을 열어주는 풍습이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에너지는 같은 기운을 끌어당긴다는 거예요. 음기가 가득한 날에는 양기가 있는 걸 넣어줘야 밸런스가 맞고 삶의 흐름이 다시 풀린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집안이 너무 어두우면 밝은 조명을 켜야 하잖아요. 그 원리랑 똑같아요. 대설은 자연이 꺼지는 쪽으로 기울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반대로 켜지는 에너지를 넣어줘야 재물운이 정체되지 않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원리를 기반으로 오늘 이야기하는 대설에 먹어야 하는 음식이 의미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닫힌 문을 살짝 밀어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이야기한 거 잘 따라오셨죠? 정리하면요. 대설은 음기가 가장 강해지는 날이고 이때 재물운도 같이 정체되기 쉽고 그래서 양기를 넣어주는 음식이 필요하다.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알고 정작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고 어디에 놓고 어떻게 먹어야 기운이 딱 열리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효과를 제대로 못 보는 거죠. 자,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메모 준비해 두세요. 그럼 이제 어떤 음식이 기운을 여는가? 이걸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풍수에서 음식은 단순히 영양분이 아니라 색, 온도, 형태, 조리 방식까지 모두 에너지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어떤 음식은 집안의 흐름을 밝게 하고, 어떤 음식은 몸의 기운을 위로 끌어올리고, 어떤 음식은 정체된 운을 털어내는 역할을 하죠. 대설에 먹는 음식은 공통적으로 두 가지 조건을 가져야 합니다. 첫째, 따뜻한 양기를 품고 있을 것. 둘째, 순환을 돕는 성질이 있을 것. 왜냐면 음기가 강한 날엔 몸 안쪽부터 바깥까지 에너지 흐름이 꽉 막혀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음식이 들어가면 몸이 먼저 풀리고 기가 돌고 이 흐름이 집 안의 재물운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이걸 쉽게 비유하면 이래요. 겨울 아침에 차 시동 안 걸릴 때 엔진에 열을 조금만 넣어주면 탁 하고 살아나잖아요? 바로 그 원리예요. 에너지가 돌기 시작하는 계기를 만드는 거죠. 풍수에서는 기가 도는 곳에 돈도 돈다고 봐요. 기가 막히면 돈이 막히고 기가 흐르면 돈이 흐르는 거죠. 그래서 대설 음식은 몸 안에 정체된 기를 흔들어 깨워주는 성질이 있어야 재물운도 같이 움직여요. 우리 조상들은 이런 원리를 몰랐을까요? 아니에요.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대설 무렵엔 항상 따끈한 탕, 국물, 찜, 그리고 붉은색, 노란색 계열의 음식들을 올렸어요. 이 색들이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바로 불, 태양, 양기, 재물입니다. 풍수에서 붉은색은 집안의 흐름을 살리고 노란색은 재물의 기운을 끌어들이는 색이에요. 그래서 대설에는 이런 색과 성질을 가진 음식이 돈의 흐름을 다시 깨워주는 매개체가 되는 거예요. 정리하면 대설에 먹는 음식의 역할은 단순합니다. 닫힌 문에 따뜻한 손을 대서 살짝 여는 것.
그 순간부터 기운은 알아서 흘러요. 그리고 기가 흐르며 돈도 같이 흐르는 것이죠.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실천 방법 들어갑니다. 지금부터는 그냥 듣고 끝내지 마시고 오늘 메모해 두셨다가 바로 따라만 하시면 돼요. 복잡한 것 하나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찾는 건 딱 두 가지 조건이에요. 따뜻한 양기, 그리고 흐름을 깨우는 순환성. 이 두 가지를 충족하는 대표적인 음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서도 쉽게 준비할 수 있는 걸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따끈한 소고기 무국 또는 고기 국물 요리. 가장 기본이면서도 효과가 좋아요. 풍수적으로 소고기는 양의 기운, 그리고 무는 정화와 순환의 상징이에요. 무는 땅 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몸에 깊은 데 쌓여있던 묵은 기운을 끌어올려 흐름을 다시 돌게 만드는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국물은 뜨겁게 먹어야 효과가 큽니다. 왜냐면 따뜻한 기운이 몸속으로 바로 들어가면 처져 있던 기가 위로 올라오면서 재물운이 움직일 자리를 만들어줘요. 아, 난 소고기 준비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닭곰탕이나 삼계탕도 괜찮아요. 닭 자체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양기 음식이라 대설처럼 기운이 닫히는 시기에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붉은색, 노란색 음식 한 가지 추가하기. 이건 많은 분들이 놓친 부분인데 풍수에서 색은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색은 그냥 색이 아니라 에너지, 코드거든요. 대설에는 특히 붉은색은 불, 양, 생기. 노란색은 재물, 흘, 안정의 의미가 있었어. 이 두 색이 재물운 회복에 도움을 줘요. 예를 들면 고추, 파프리카 같은 붉은 채소 한 조각과 달걀지단, 단호박처럼 노란색 재료. 그리고 김치도 좋아요. 김치는 발효식품이잖아요. 이는 곧 순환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굳이 요리를 새로 만들 필요 없이 메인 국물 음식에 그냥 곁들여도 충분해요. 풍수는 진짜 단순합니다. 기운이 상징적으로 들어오기만 하면 돼요. 핵심은 색의 에너지입니다. 셋째, 먹는 시간과 방식이 더 중요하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데요.
아, 그냥 먹기만 하면 되겠지 하고 아무 때나 드시는데요. 근데 기운이라는 건 타이밍을 엄청 타요. 대설 음식은 되도록 아침이나 점심에 드시는 게 좋아요. 하루의 양기가 올라오는 흐름과 맞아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먹을 때 마음가짐도 꽤 중요해요. 아, 올해는 이걸로 재물 흐름 꼭 다시 열어보자. 이렇게 생각만 해도 기운이 달라져요. 풍수는 행동 마음이 만날 때 효과가 더 올라갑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님 이 영상을 늦게 보셔서 실망하셨나요? 그럴 필요 전혀 없어요. 효과가 극대화되는 시간대가 아침에서 점심이라는 것이지 꼭 그 시간만 가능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아침 점심에 비해 저녁은 하루 기운이 내려앉고 몸도 피곤해지고 집안 기운도 안정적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흐름을 열어주는 힘이 조금 약해질 뿐 풍수적 효과가 완전히 사라지는 건 절대 아니에요. 가족 전원이 같은 음식을 먹는 합의 에너지가 더 세기 때문에 오히려 저녁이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설 풍수의 핵심은 시간보다 흐름을 열어주는 의식 자체에 있어요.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넷째, 가족과 함께 먹으면 기운이 배가 된다. 혼자 먹어도 효과는 있지만 가족이랑 먹으면 진짜 달라요. 왜냐면 기운이 합이 되기 때문이죠. 흩어져 있던 운이 합쳐지면 흐름이 더 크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대설날 아침이나 점심에 가족끼리 식탁에 한번 모여보세요. 이게 그냥 식사가 아니라 집안 전체 기운을 다시 켜는 의식처럼 작용해요. 자, 여기까지가 대설 음식 실천 일 단계예요. 정말 어렵지 않죠. 집에 있는 재료 몇 개만 준비하면 누구나 바로 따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실천 팁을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특히 절기 풍수는 날짜를 놓치면 효과가 반 이상 떨어지니까 알림 설정은 진짜 필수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어떤 음식 준비하시는지 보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자, 이제 진짜 중요한 부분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건 대설 음식 어떻게 먹어야 기운이 제대로 열린다. 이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그냥 먹으니까 효과를 반도 못 챙겨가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오늘 이걸 듣고 나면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기운을 활성화시키는 방식으로 드시게 될 거예요. 첫째, 상 위에 올리는 위치부터 달라야 한다. 생각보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풍수에서는 방향과 위치가 기운의 흐름을 딱 잡아주는 틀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대설 음식은 상중앙보다 약간 오른쪽에 두는 게 좋아요. 왜 오른쪽이냐? 풍수에서 오른쪽은 청룡 방향입니다. 청룡은 상승, 성장, 확장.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돈이 커지고 흐름이 커지는 자리예요. 반대로 왼쪽은 백호 방향이라 기운이 좀 거칠고 소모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대설처럼 닫힌 흐름을 여는 날에는 청룡 방향이 딱 맞습니다. 상 중앙에 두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기운을 움직이는 힘은 오른쪽이 더 강해요. 식탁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한 뜨끈한 국물 요리, 붉은 노란 음식. 이 두 가지를 자신 기준 오른쪽에 두고 드세요. 이거 하나만 해도 기운의 방향성이 달라집니다. 둘째, 식탁에 올릴 때 반드시 불을 함께 둔다. 불을 둔다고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불은 작은 촛불이나 따뜻한 조명을 의미해요. 대설은 음기가 정말 강한 날이라 밥을 먹는 공간도 살짝 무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약한 불빛이라도 하나 켜두면 그게 공간 전체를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노란색 전구나 촛불이 좋습니다. 노란색은 재물의 색이니까요. 여러분이 상을 차려놓고 촛불 하나 켜고 그 앞에 따뜻한 국물 한 그릇과 붉은 음식, 노란 음식 한 가지 올려두잖아요. 그 순간 이미 재물 기운이 한번 크게 움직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셋째, 먹기 전에 살짝 섞어주는 의식이 효과를 키운다. 국물 요리를 드실 때 양념을 위해서 아래로 한번 꾹 저어주는 동작이 있어요. 우리는 그냥 맛 고르려고 섞는다고 생각하지만 풍수에서는 이걸 기운을 움직인다라고 봐요. 대설처럼 자연의 흐름이 정체되는 날에는 이 한 번 저어주는 동작이 막힌 기운을 깨우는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국물 위에 뜬 기름이나 고춧가루가 아래로 스르륵 퍼져 내려가는 순간 그게 양기가 몸 전체로 흐르는 상징이에요. 여러분이 하루 동안 안 풀리던 느낌이 점점 풀리는 느낌으로 오는 거예요. 넷째, 절대 찬 음식과 함께 먹지 않는다.
이건 정말 중요한 금기예요. 찬 음식은 음기 자체입니다. 대설은 음기가 가장 강한 날이라 여기에 음기를 또 넣어버리면 기운이 더 닫혀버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냉면, 냉모밀, 차가운 과일, 얼음 들어간 음료 이런 건 이날만큼은 피하세요. 따뜻한 차, 따뜻한 물 정도만 살짝 곁들여도 충분해요. 기운을 안정시키는 역할까지 합니다. 다섯째, 식탁 주변 정리하면 효과가 두 배가 된다. 풍수에서 음식이 힘을 발휘하려면 그걸 받아주는 공간이 깔끔해야 돼요. 대설 당일 테이블 위에 쌓인 영수증, 개봉한 택배 박스, 아무렇게나 놓인 물건들 이런 게 그대로 있으며 기운이 흐르지 않습니다. 특히 영수증은 돈이 빠져나간 기록이라 식탁에 있으면 재물 기운이 바로 꺾여요. 대설 음식 드시기 오 분 전에 식탁 위를 한번 싹 정리하세요. 이게 기운의 길을 여는 첫 단계예요. 여섯째, 마지막 한 숟가락은 천천히 먹는다. 풍수에서는 마지막 동작이 마무리 기운을 잡아요. 그래서 마지막 한 숟가락은 급하게 넘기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드세요. 여기서 감사는 거창한 게 아니에요. 올해는 내가 흐름 다시 잡아보자. 이 정도의 가벼운 다짐이면 충분해요. 이게 기운을 정착시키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이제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대설 음식 풍수의 실천 방법이 거의 끝났어요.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딱 만져줘야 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자, 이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주의사항 들어갑니다. 이 부분 진짜 중요해요. 앞에서 알려드린 실천법을 잘 지켜도 여기서 말하는 금기 몇 가지만 어기면 기운이 그냥 다시 닫혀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만큼은 꼭 귀 기울여서 들어주세요. 첫째, 대설 당일에 절대 싸우지 않는다. 풍수에서 대설은 기운이 가장 약해지는 날이에요. 이날 감정이 격해지면 그 진동이 그대로 집안에 남습니다. 특히 부부싸움, 아이에게 큰 소리 치는 일, 이런 건 절대 피해야 해요. 왜냐면 대설은 문이 닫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여기에 부정적인 기운이 들어가면 그게 오랫동안 머무르면서 연말연초까지 영향을 끌고 갑니다. 혹시라도 감정이 올라올 것 같으면 그냥 잠깐 피하세요. 말은 다음 날 해도 됩니다. 둘째, 쓰레기와 음식물 찌꺼기를 식탁 근처에 두지 않는다. 이거 정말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에요. 대설 음식 준비하면서 껍질, 포장지, 쓰레기 이런 걸 그냥 식탁 옆에 두고 드시는 경우 그날만큼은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쓰레기는 기운의 끝이에요. 기운의 끝이 시작점인 식탁 근처에 있으며 재물운이 흘러들어오다가 중간에서 잘려버리는 효과가 생겨요. 그래서 드시기 전에 식탁 주변 싹 정리해 주시고 휴지통은 입구가 보이지 않게 가려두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찬 기운이 나는 방향을 피한다. 난방을 해도 특정 방향에서 냉기가 훅 들어오는 경우 있죠. 보통 북쪽 창문, 현관 쪽에서 많이 들어와요. 여기서 밥을 먹으며 따뜻한 기운을 넣으려고 해도 찬 기운이 바로 뺏어갑니다. 가능하며 창문에서 멀리, 현관문에서 멀리, 찬바람이 부는 쪽은 피해 조용하고 안정적인 자리에서 식사하세요. 넷째, 기운을 너무 욕심내지 않는다. 풍수에서도 과욕은 금기예요. 재물운 확 잡아보자 이런 의지는 좋은데 이번에 대박나게 해주세요. 이걸로 다 뒤집어야 합니다. 이렇게 욕심이 너무 강하면 기운이 오히려 움츠러들어요. 풍수는 자연 흐름과 맞추는 것이지 기운을 억지로 끌어당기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은 그냥 흐름만 다시 열어보자, 올해 마무리 잘 해보자, 이 정도 느낌이면 됩니다. 다섯째, 원래 하던 걸 갑자기 멈추는 행동 금지. 예를 들어 대설날이라고 해서 운세 잘 되라고 하던 공부나 일 갑자기 멈추고 오늘은 쉬어야 하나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오히려 반대예요. 대설 음식 먹고 나서 하던 일 그대로 이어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움직이는 기운이 들어올 때 당신의 행동이 길을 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움직임이 있어야 기운이 흐릅니다. 정지해 있으면 기운도 정지합니다. 여섯째, 대설 음식이라고 너무 많이 먹지 않는다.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풍수에서는 과함은 부족함보다 더 안 좋다고 해요. 대설 음식은 기운을 여는 거지 과식해서 배를 무겁게 만들며 기운이 다시 아래로 꺼져버려요. 한 끼 든든하게 먹되 적당한 포만감에서 딱 멈추는 게 가장 기운이 잘 도는 방법입니다. 자, 이 여섯 가지만 잘 지키시면 대설 음식 풍수가 정말 깔끔하게 효과를 발휘할 준비가 됩니다. 주의사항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전체 내용 정리하면서 기운을 딱 다시 잡아드릴게요. 대설은 일 년 중에서도 기운이 가장 낮아지는 날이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흐름을 다시 여는데 최적의 타이밍이에요. 오늘 핵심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대설에는 따뜻한 양기 음식과 순환을 돕는 음식을 먹는다. 상 오른쪽, 그리고 촛불, 조명. 마지막 한 숟가락 천천히 같은 실천 포인트가 기운을 연다. 찬 음식, 싸움, 쓰레기 방치 같은 금기만 피하면 흐름이 꺾이지 않는다. 구독자님, 이건 미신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자연의 흐름을 보고 수백 년 동안 쌓아온 지혜예요. 대설 하루, 이 실천 하나만 해도 올해 마지막 한 달, 그리고 새해 초반까지 돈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대설 대운 받아갑니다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기운이 어디서부터 달라지는지 저도 계속 함께 지켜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풍요와 평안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절기 풍수에서 또 뵐게요.